헛된 우상 버리자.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시간 시간 은혜 받게 하시고 두 일회를 마치는 마지막 토요일 저희들이 함께 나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여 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글자로 된 말씀이 아니라 심혼골수를 찔러 쪼개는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새벽마다 일깨워 주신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의 삶의 헛된 우상들을 보게 하시고 버릴 수 있는 결단도 허락해 주셔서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배웠고 그 말씀 속에 힘을 얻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것들은 절망을 말하지만 희망을 힘써 외치게 하시는 우리 주의 음성 때문에 기뻐 뛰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기뻐 받아 흠향하시는 가운데 저들의 삶이 주의 말씀 가운데 풍성해지고 복되어지고 감격으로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불쌍한 종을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셔서 이 새벽에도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앞에 우리가 이미 읽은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저 위세를 떠는 열방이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존재다. 그 내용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아주 논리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런 것 아니라 할지라도 사실 열방은 자기 스스로 자기의 허약함을 드러내 보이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 뚜렷한 증거가 있는데 그들이 하나같이 우상을 섬기는 민족들이다 하는 이유 때문입니다. 저 거대한 제국 아수르가 일반적으로 섬기던 우상은 라마수라고 하는, 아수르의 신은 라마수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있는 그런 우상입니다. 저 지금 사진에 떠 있는 저게 라마수인데 대영박물관, 또 불란서 국립박물관 이런 유럽의 박물관에는 1845년에서 1851년 사이에 집중적으로 그 아수르 지역에서 발굴된 다수의 라마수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형태는 날개가 달려 있고요, 머리는 인간의 머리를 냈는데 다리가 5개입니다. 거대한 사자와 황소를 섞어놓은 형상입니다. 아마도 사자와 황소의 강인함, 새의 민첩함, 그리고 사람의 지혜를 모두 함께 갖춘 그런 존재를 상징했을 겁니다.
앗수르는 강성함을 자랑했던 제국인데 그들이 기껏 의지하려고 했던 것이 한계가 너무나 뚜렷한 피조물들입니다. 사자, 황소, 새의 장점들을 나름대로 묶어놓은 그런 존재를 신으로 섬기는 그런 제국이지요. 이 우상은 악령들로부터 궁전을 수호하겠다, 그런 목적으로 다 궁전 앞에 만들어서 세워 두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런 우상을 세워 놓았어도 얼마 가지 못해서 새롭게 일어난 신흥제국 바벨론을 막아낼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인 겁니다. 바벨론은 어떻습니까? 최근 뉴스 보도를 보면 시리아를 거점으로 시작된 이슬람 국가 IS가 유네스코 문화 유적을 파괴하는 게 아주 심각하다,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 대상이 되는 유적들이 거의 대부분 바벨론의 우상을 섬기던 신전들이지요. 지난 8월 30일 날 뉴스 보도에 의하면 팔미라라고 하는 곳에 소재한 대표적인 유적 중 하나인 벨 신전, 지금 앞에 떠 있는 저 신전인데요. IS 대원들이 불과 폭약 30톤을 가지고 저 신전을 폭파했다, 그런 보도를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여기 등장하는 벨이라고 하는 신전은 바벨론이 섬기는 으뜸신인 마르둑인데, 이 마르둑이 히브리 말로 바알입니다. 용으로 상징되지요. 그 외에도 바벨론은 글쓰기와 지혜의 신으로 벨의 아들 느보, 또 하늘의 신 아누, 강물의 신 압수, 바다의 신 티아파트, 태양의 신 마쉬, 사랑의 신 이슈타르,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던 그런 민족이고 그런 국가입니다. 이사야서 46장을 보면 그들이 섬기던 바로 그 우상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46장 1절 2절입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이 무슨 말씀인고 하니, 그 우상들은 하나같이 거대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이 우상을 이동시키는 게 큰 문제였다는 겁니다. 이걸 짐승과 가축으로 실어서 날라야 되는데 엄청나게 크고 무겁기 때문에 그걸 나르는 사명을 받은 짐승들은 곤욕을 치러야 됐던 겁니다. 그 곤욕을 치른다고 되면 괜찮은데 결국은 견디다 못해서 쓰러지고 말게 됐다는 거죠.
자, 그 이하에 46장 6절 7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그 우상들은 하나같이 사람들이 자기 재물을 털어서 기술자에게 만들게 한 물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스스로는 움직이지도 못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날라다가 세워둔 곳에 꼼짝없이 서 있어야 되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거죠. 아니, 이런 존재들이니 부르짖어도 응답할 수가 없고 고난에서 건져주기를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우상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9절 말씀에서도 그 사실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내용 전체가 아주 비아냥거리는 조롱으로 섞여 있는 표현입니다. 아름답게 꾸며서 만든 우상의 실상이 어떤 것인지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하다 보니까 그런 표현이 동원된 거죠. 여기 보세요. 19절 부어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부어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우상이 형틀을 우선 만듭니다. 우리 주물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게 형틀을 만들어서 그 형틀에 녹인 금속을 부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부어 만들었다 그런 겁니다. 그 틀을 만든 게 누굽니까? 기술자입니다. 부어 만드는 사람도 기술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우상은 기술자의 손에 의해서 창조된 물건이다 하는 거죠. 게다가 부어서 만들었다 하는 것은 속이 텅 비어 있다는 의미 아닙니까? 알맹이가 없는 존재가 우상이다. 그 정체를 똑바로 알아라 하는 거죠. 또 금으로 입혔고 그랬습니다. 우상의 대부분은 화려하고 고귀해 보이도록 금을 입혔는데 그것도 다 기술자 솜씨입니다. 특별히 주목해 볼 것은 여기 등장하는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하는 표현입니다. 이 은사슬은 무슨 용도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면 은사슬을 만들어 걸친 것이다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상을 금으로 입혔는데 더 멋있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치장하기 위해서 은사슬을 만들어서 걸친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20절 하반절을 보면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이런 표현이죠. 이제 우상을 설치할 때 제일 신경 쓰이는 문제가 이거 든든히 세워야 된다는 겁니다. 쓰러지면 안 되니까.
근데 우상의 덩치가 크면 클수록 이 문제가 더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은사슬이 아마도 흔들리지 않고 잘 서 있도록 묶어두는 장치를, 이게 그냥 그렇다고 말뚝으로 박아놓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보기 좋게 은으로 만들어서 그 사슬을 은칠을 해가지고 이렇게 세워두었던 것 아닌가, 이제 그렇게 추측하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어쨌든 문제는 그런 우상을 섬기는 열방의 모습입니다. 섬기는 그들이라고 그래서 우상이 그런 존재다는 거 몰랐겠습니까? 알고 있으면서도 그런 것들을 섬기게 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하루하루 사는 일 자체가 두렵다는 겁니다. 열방이 위세를 떨어도요, 불안한 겁니다. 겁이 나는 겁니다. 두려운 겁니다. 그만큼 자기들은 이렇게 허약한 존재다 하는 것을 지금 만천하에 드러내고 있는 셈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20절은 블랙 코미디 같은 아주 슬퍼 보이는 우스꽝스러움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보세요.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여기 등장하는 거제를 드릴 때에 이 표현이 무슨 말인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새번역으로 이 성경을 보니까 아주 조금 더 명확합니다. 금이나 은을 구할 형편이 못 되는 사람은 썩지 않는 나무를 골라서 구하여 놓고 넘어지지 않을 우상을 만들려고 숙련된 기술자를 찾는다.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자, 19절에 등장하는 우상은 부어서 만들어서 금을 입혀서 은사슬을 둘른 그 나름대로 아주 값비싼 우상입니다. 돈 많이 들인 거죠. 그러나 형편이 모두 같을 수가 없잖아요. 나라에서 만들든지 왕족이 만들든지 귀족이 만들면 그런 우상을 만들겠지만, 일반 서민, 형편이 그에 미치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금을 부어서 만들고 또 은사슬을 또 치장을 하겠습니까? 그게 형편이 안 되는 겁니다. 죽을 힘을 다해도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형편이 가난한 사람은 자기 형편에 맞게 나무로 된 우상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무로 우상을 만들 수밖에 없는 가난한 형편이지만 그래도 나름대로는요, 나무 중에서는 썩지 않는 나무를 고르고 골라서 그래서 그런 나무를 구해서 우상을 만드는데, 그 만드는 우상이 넘어지지 않도록 든든히 만들어줄 나름대로 숙련된 기술자를 구하고 찾아서 그에게 맡겨서 만들게 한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얼마나 슬픈 모습. 그 가난한 살림에 그런 나무 구하자니 재료비가 자기 형편에는 당연히 비쌀 게. 게다가 그런 우상 만들어줄 숙련된 기술자를 찾아서 맡기니까 재료도 그렇지만 만드는 값도 여전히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비싼 값을 치르고 공을 들여서 만드는 우상이 어떤 겁니까? 절대 움직이지 못하는 우상입니다. 아니, 움직이지도 못하니 어떻게 도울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아브라함과 관련된 재미있는 얘기 하나가 전해져 와요. 그 얘기에 의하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 아버지가 데라인데 데라는 그 하란에서 우상 장사를 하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장사를 하는데요. 하루는 데라가 출타를 했습니다. 그 아버지가 이제 외출해서 나가 있는 동안에 아브라함이요, 자기 집 우상 만들어서 보관해둔 제품 창고로 가서 제일 덩치 큰 우상 하나만 남겨두고 나머지 우상들을 몽땅 부셔버린 겁니다. 외출해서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온 데라가 제품 창고로 가니까 이 지경이 됐잖아요. 화가 머리 끝까지 올라간 겁니다. 이건 틀림없이 전후 사정을 보니까 아브라함이란 녀석이 한 짓이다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들을 불러서 자초지종을 물은 겁니다. 이게 도대체 웬일이냐? 아브라함이 천연덕스럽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아니, 요란한 소리가 들려서 가보니까 큰 우상이 작은 놈들을 다 때려 부시더라. <laughs> 데라가 화가 치밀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 녀석아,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어? 아니, 움직이지 못하는 저 우상이 어떻게 우상들을 부순다는 말이냐? 아브라함이 아버지의 그 말을 붙들고 설득을 합니다. 아버지, 왜 그런 쓸데없는 우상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팔아서 못 살게 구십니까? 아버지를 간곡히 설득해서 우상 장사를 접게 했다. 이런 얘기가 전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우상들과 비해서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느냐? 그게 오늘 이사야 선지의 예언의 내용이에요. 지금까지 이사야가 계속 증거한 게 뭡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는 것 아닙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지혜가 끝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 앞에서는 어떤 열방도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 강한 팔로 친히 오셔서, 아니 꼼짝도 못하게 묶어 놓는 그 우상과 어떻게 비교할 수 있습니까? 친히 그 하나님이 오셔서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고 어린 양을 그 강한 팔로 모아서 품에 안으시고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 능력으로 우리 죄악이 사함 받았으므로 이제는 노역의 때가 끝이 났다. 죄에 대해서 진 빚을 당신의 손으로 갑절이나 갚아서 청산이 끝나버려서 이제는 지불 완료되었으므로 높은 곳에 올라가서 크게 외치라는 겁니다. 위로를 전하라는 겁니다. 더 이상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고 선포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친히 물으시는 겁니다. 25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근데 이 오늘 본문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의 문제로 돌아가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들은 그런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에서 과연 자유로운가 하는 질문입니다. 물론 우리들 집이나 우리들의 삶에 금으로 부어 만드는 우상은 없겠죠. 그러나 그런 어리석음으로 부어 만든 우상이 우리 안에, 우리 삶에는 없느냐 살펴봐야죠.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집이 중요하잖아요. 집을 장만하는 거. 평생을 집 장만하기 위해서 삽니다. 근데 조금 더 좋은 집을 소유하려고 빚을 내서 샀습니다. 그 빚을 갚아야 되잖아요. 놓을 수가 없지요. 그 빚을 갚느라고 죽기 살기로 일하는 바람에 더 좋은 집에 살겠다고 그 빚을 내서 그 집을 사서 그 빚 갚으려고 정작 그 좋은 집에서는 몇 시간 살아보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수단과 목적이 바뀌게 되면 우상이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잘 섬겨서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소유로 허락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수단인 소유를 목적인 줄 알고 살아가는 그런 경우가 허다하다는 거죠. 이게 우리의 우상이 되는 겁니다. 오늘 수능시험 치는 학생들과 자녀들을 이제 위해서 기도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수능시험 치는 학생들은 먼저 물어봐야 돼요. 왜 시험을 치고 무엇을 위해서 기도 받으려고 하는가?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로 정신없이 따라가지 말아야 됩니다. 좋은 열매 거두어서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런 소원을 마음에 두고 기도를 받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겁니다. 그게 아니면 우상 섬기고 있는 삶이 되는 거고, 나를 구원해 줄 수 없는 것에 우리의 전 존재를 바치고 사는 그런 어리석은 존재가 되고 말 겁니다. 여러분, 왜 이 세상은 희망이 없다고 한탄하고 사는 겁니까? 다 그게 헛된 우상 붙들고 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상을 붙들고 살면 희망이 없는 게 당연하지요. 우리를 참 생명으로 이끌 수 없는 그 우상 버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바라보게 될 때 찾을 수 없던 희망을 찾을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말씀의 진리를 붙들고 그 희망의 빛을 보게 되는 그런 젊은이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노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빛을 보았기 때문에 힘차게 목청껏 희망을 외쳐서 세상을 구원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찬양 한 장 드리십시다. 내 주 같은 분 없네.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지금까지의 삶은 도대체 무엇이 붙들고 인도해왔던 삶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러면서도 내심 우리들의 삶 속에 금으로 부어 만든 우상, 은사슬을 묶어놓은 우상, 아무런 영향력도 없으면서도 거품같이 보이는 그 겉모습으로 우리를 현혹시키던 그런 것들 아닙니까? 참으로 나를 안으시고 내 죄를 사해 주시며 우리의 삶을 영원까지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장중에 붙들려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빛 때문에 감격하고 감사하던 그런 삶을 힘있게 달려왔던 것입니까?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제부터라도 진실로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어떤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희망의 빛을 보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고 믿음을 다시 견고한 터 위에서 아버지 서게 되는 그런 삶을 허락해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특별히 수능시험 치게 되는 수험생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될 텐데, 여러분, 이들이 영원한 진리의 빛 가운데서 참된 소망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장부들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 새벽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힘차게 외치고 통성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